안녕하세요. 아난다입니다. 의자를 활용한 스트레칭 이어나가겠습니다. 의자를 마주보고 서면 왼 무릎을 구부려 의자 위에 올려놓고 오른다리는 뒤로 멀리 뻗어놓습니다. 어깨에 힘이 들어가거나 등은 굽어지지 않도록 상체는 위로 길게 늘리며 세우고 왼 엉덩이 골반을 바닥에 낮추며 골반의 수평 또한 맞춰줍니다. 마시고 숨을 내쉬며 유지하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의자 쪽으로 한번 숙여줍니다. 오른다리는 굽어지지 않도록 쭉 뻗은 채 유지하고 이제 몸을 일으키면 왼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이번엔 오른 다리를 접어서 왼 다리는 뒤로 멀리 뻗어내고 마찬가지로 척추는 길게 늘려 세우며 오른 엉덩이 골반을 바닥에 낮춰 골반의 수평을 맞춰줍니다. 숨을 마시고 내쉬고 뻗은 왼다리는 더 길게 뻗어내고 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의자를 향해 상체를 한번 숙여줍니다. 잠시 머물러 계셨다가 천천히 상체를 먼저 일으키면 오른 다리를 지면에 내려놓습니다. 짬짬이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가벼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